잠시 오프닝 영상을 상영하신 후에 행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
같이 후원해주고
34회 차범근 축구상 공격수 부문 부산 해운대FC 안주환 선수 축하드립니다.
잘하는 친구들 사이에서도 더 잘하겠습니다.
이런 상을 받게 되어 정말 영광적으로 생각합니다.
지금보다 더 열심히 해서 사람들한테 이름을 알리는 축구선수가 되고 싶어요.
앞으로 일단 국가대표가 목표이고요. 세계에서 주목받는 축구선수가 되고 싶습니다.
차범근 감독님을 실제로 보니 신기했어요.
최고의 선수가 돼서 월드컵 우승 꼭 하는 거.
역시 손흥민 선수의
앞으로 목표는 차범근 축구선수처럼 큰 축구선수가 되고 싶습니다.
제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고 더 열심히 해서 이름을 날리고 훌륭한 축구 선수가 되겠습니다.
지금까지 노력해온 것처럼 끝까지 노력해서 좋은 선수가 되고 싶어요.
어떤 열심히 하면 이런 좋은 기회가 오지 않을까. 예, 혹시라도 상을 못 받는 아이들이 있다 하더라도 기죽을 필요 없고 더욱더 열심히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
이것만 참으면 더 좋은 날이 올 거를 생각하고 그 미래를 생각하며 그걸 참으면은 운동이 된 것 같아요.
좀 더 내가 발전해가지고 이 상에 대한 이런 위상이나 그런 걸 알기 때문에 그거에 맞는 실력으로 보여줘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
앞으로의 목표는 더 열심히는 당연한 거고 잘해야 할 것 같습니다.
사단법인 팀차붐 차범근 이사장님의 시상식을 준비해 주시고 진행해 주신 제작진 여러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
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. 언제나 한국 축구의 발전만 생각하시는 축구 바보 Chabumkun 회장님, 이사님과 함께 사진 촬영을 할 텐데요. 공격수, 미드필더, 수비수, 골키퍼 순서로 할 테고요.
일단 겸손하고 항상 더 발전할 수 있게 노력하고 성실하게 그리고 팀을 위해서 항상 최선을 다하는 그런 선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정해놓은 롤모델에 맞춰서 그렇게 발전해가는 게 제일 안 좋겠나 생각합니다.
축구를 계속 사랑하고 즐기고 이제 축구를 아끼는 그런 마음으로 계속 이래 앞으로 축구를 했으면 좋겠습니다.